노란 선 앞에 서주시면 되고요. 네. 아, 오늘 너무 이뻐요. 네.
아, 정말
네네. 예쁩니다. 왼쪽 봐주시고요.
제가 말이 안 나와요.
저 말이 안 나오면 말을 하지 말고. 자, 중앙에 봐주시고요. 자, 오른쪽 봐주세요. 우리 남편이 너무 좋아하는데 질투를 해야 되는데 저도 너무 좋아요. 네.
아니, 심진, 심진아 씨는 걸그룹을 왜 이렇게 보이그룹보다 걸그룹을 더 좋아하는 우리 심진아 씨.
안녕하세요. 네. 네, 저는 정말 트와이스의 그 어떤 2015년부터 지금까지 무대를 하나도 놓친 적이 없습니다. 다 봤어요.
예.
와. 정말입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저도 사랑해요. <laughs> 자, 오늘 어, 이 큰 무대 어떤 식으로 즐기겠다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 자, 마이크를 우리.
어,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저희도 너무 즐겁게 네, 좋은 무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또 다른 분들도 한마디씩. 우리 아까 화장실에서 만났어요. 네.
어, 저희 트와이스 오늘 어, 멋진 무대 준비했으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고 응원 와준 우리 원스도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원스분들 어디 계신가요?
아, 원스 고마워요.
와, 예, 빼놓지 않고 계십니다.
네네네. 네. 아 정말 한 번 더 말씀해 주세요. 네.
어,
마마. 아.
소리 바다야 우리와 같이 놀아.
어, 나는 이 부분 너무 좋아.
바다야 너도 같이 놀아.
아, 나 너무 좋아요, 이 부분.
우리는 놀지 못하고 일해야 됩니다.
아, 네네.
예.
아니, 트와이스 분들 만난 것만 해도 너무나 행복한 거 아닙니까?
아니 사실 오늘 어, 본무대뿐만이 아니라 뒤에 어, 셀럽랜드라고 여러분들 즐기실 거리가 너무너무 많습니다.
네.
같이 한번 즐겨주시면 너무너무 감사드리겠고요.
네네. 오늘 본무대 기대하겠습니다.
본무대에서 뵙게, 예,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